대충 해.
아, 다 들어왔어요. <laughs> 자, 야구에는 점심 브런치. 안녕하세요. 전 진행을 맡은 도상 기자입니다. 제 옆에는 브런치의 대변인 우리 안치용 의원님 나와 계십니다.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아니, 어떻게 공교롭게도 열심히다 이래가지고 들어갈게요.
반갑습니다.
네, 대충 해 이러면 그러시면 어떡해요. 대충 하면 어떡해요.
대충 해. 대충 해.
아, 다 들어왔어요. 첫 번째 주제, 오늘 이제 LG트윈스, 이제 거포군단으로 거듭난 LG트윈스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현재까지 엘지가 팀 홈런 구십사 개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전반기 여든네 경기에서 칠십이 개를 합작한 LG 타자들 후반기 들어서 더욱 힘을 좀 내고 있는데요. 열여덟 경기에서 스물두 개 홈런 쏘아 올리면서 경기당 한 개 이상의 홈런포를 또 쏘아 올리고 있습니다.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 타선을 이끄는 김현수 선수가 스물두 개 팀 내 일 위에 올라 있고요. 오지환 선수도 열아홉 개 그 뒤를 잇고 있는데요. 진짜 뭐 놀라운 점은 뭐 한두 선수에게 이 홈런이 집중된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장타력이 모두 다 올라왔다는 점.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짚고 싶은 것은 이 LG 트윈스가 쓰고 있는 홈구장 잠실구장 아니겠습니까?
음흠.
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넓은 구장인데 여기에서도 이렇게 장타력이 만개하고 있다는 점, 어, LG 트윈스 팬분들께서 올 시즌 제일 타선에게 어, 좀 희망을 보신 그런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이 단일 시즌 두 자릿수 홈런을 가장 많이 때린 타자가 이천십팔 년에 이 채은성 선수가 일곱 명 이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을 했는데 올 시즌에 뭐 이제 사 년 전 기록과 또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전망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
음흠.
뭐 문보경 선수도 뭐 잘해주고 있고 뭐 유강남 선수도 또 잘해주고 있고 어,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타선의 반등인데요. 어떻습니까? 올 시즌 LG 어쩌다가 또 이렇게 홈런 구단으로 변모하게 된 것인지.
어쩌다가 어쩌다가 어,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이 포진이 돼 있긴 했어요.
음.
근데 이제 그 홈런이 올, 어, 올 한 해 어, 홈런 기대했던 선수들이 다들 잘 치, 홈런이 잘 나오니까 뭐, 뭐 기록적으로 나타나듯이 그게 다죠.
음. 네.
사실은 뭐 코치 한 명이 바뀌고 감독 한 명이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무슨 뭐 홈런 숫자가 막 열 개에서 막 사십 이렇게 칠 수는 있는 거는 아니거든.
음.
근데 어떤 시너지 서로 간의 뭐 경쟁 이런 것들도 좀 생긴 것 같아요. 보면은 어 이제 어 많은 선수들이 홈런을 골고루 많이 때려내니까 이제 그런 홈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, 어 지금 그 이름으로 거론됐던 김현수, 오지환, 이재원, 채은성, 문보경, 유강남 뭐 이런 선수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잖아.
아. 네.
난 여기선 역시나 눈에 띄는 거는 이재원 선수예요.
네네네.
이재원 선수.
아.
타석수나 경기수로 봤을 때 이재원 선수가 제일 적을 텐데, 아, 역시나 이제 홈런의 숫자가 벌써 열세 개니까, 야, 이재원 선수는 참 일 년에 한 오백 타석 그냥 갖다 그냥 계속 쓰면은 진짜 뭐 삼십 개는 무난히 때릴 것 같은데.
그렇죠. 음. 그러게요. 지금 뭐 말씀하신 것처럼 또 타격 슬럼프도 있었지만 벌써 열세 개를 때려냈으니까 어, 장타력에 있어서는 확실히 또 팀 내에서 기대할 만한 그런 이제 겨-, 유망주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
음.
그리고 지금 역대 최다 타이 뭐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십팔 년에 일곱 명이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을 했다 말씀을 드렸잖아요. 올 시즌은 뭐 물론 이제 투고 타자로 조금 이 공인구가 달라지기는 했습니다만 이 올 시즌 엘지의 히트 상품 이 문성주 선수가 과연 아, 이 두 자릿수 홈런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, 요게 이제 역대 최다 타이 일곱 명을 달성할 수 있는 키포인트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문보경 선수 두 자릿수 홈런 가능할까요?
문보경이야?
네.
문성주야?
아, 문성주, 문성주. 네.
문성주. 문성주한테 홈런 기대하면 안 돼. 문성주 이제 홈런은 안타가 나오다 이제 포인트가 앞에서 얻어 걸려가지고 이제 넘어가는 쪽으로 해야지.
음.
문성주는 내가 볼 때는 홈런은 안 쳐도 돼. 그냥 안타를 한 백칠십 개, 백팔십 개를 때릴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하는 게 이 선수 컨셉에 더 정확한 거지.
안 쳐도 된다. 아하.
어, 저 문성주가 홈런 열 개 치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?
그렇죠.
어?
음.
삼 할 오 푼을 때리는 게 더 중요한 거지.
맞습니다.
그죠?
네.
그렇지 않아요? 어.
그러니까 가운데 정확하게 맞추다 보면은 이제 어, 나오는 게 또 홈런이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어, 그렇지.
특히 이제 문성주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그런 유형의 타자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, 뭐 문보경 선수가 지금 일곱 개, 문성주 선수가 지금 다섯 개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엘지 팬분들께서는 이렇게 두 선수의 또 성장세에 굉장히 또 기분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.
음, 음.
지금 이제 채팅창 또 보니깐요, 어, 이 이호준 코치의 능력에 대해서 또 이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호준 코치의 지도로 엘지가 거포군단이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내년에는 이호준 코치께서 어느 구단이든 감독님으로 데뷔할 것 같다. 이런 의견도 또 있네요.
어, 호준이 형하고는 아주 뭐 절친으로 이제 뭐 말씀드리면, 어, 이렇게 막 이렇게 그 정교한 기술 뭐 이런 거를 선수들한테 지도하거나 그런 타입은 아니에요.
네. 음. 네.
어, 그런 타입은 아니고 선수의 심리를 정말로 잘 알아. 아, 심리를 정말 잘 알고, 어, 그 선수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기량을 어떻게 해서든 끌어올릴 수 있게끔, 어, 해주는 능력이 굉장히 좋은 코치예요.
심리를. 네. 음.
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팔의 위, 탑의 위치가 이 정도 귀, 귀 정도에 있는 위치인데 이걸 야 밑에서 치자, 옆에서 치자, 뭐 이런 게 아니야.
음. 음.
어, 원래 기술적인 문-, 예, 기술 자체는 이미 프로에 입단을 해서 몇 년 동안 했기 때문에 기술로서는 완성이 다 돼 있는 선수다.
이런 기술적인 문제보다는. 네.
근데 그 기술을 발휘하려면 심리적인 요소나 공략법이나 이런 것들이 미흡하기 때문에 본인의 기술이 안 나오는 거지.
음.
그런 거를 자꾸 캐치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런 거를. 어.
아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호준 코치가 어쨌든 선수와 좀 교감하거나 이렇게 호흡하거나 소통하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장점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을 좀 엘지 팬분들께서도 좋아하시는 것 같다.
음. 이호준 코치, 이제 누누이 얘기하죠. 좋은 감독 코치, 선수가 만드는.
네, 선수가 만든다.
무조건 선수가 만든다. 아. 이호준 코치도 엔씨 시절도 그랬었고, 어, 이번에 엘지도 참, 어, 선수들이 이렇게 좋은 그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으니 주가가 그냥 뭐 막 치솟고 있는 거지 뭐.
네. 음. 그니깐요.
음.
맞습니다. 좋은 이 선수들과 함께 그 좋은 선수들의 이 재능을 또 살려주는 이호준 코치에 대한 얘기들도 저희가 좀 나눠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.
이 잠실구장에서 진짜 팀 홈런 하기 일 위 하기 정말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? 위원님도 현역 시절 때 잠실에서 치실 때는 뭔가 아, 참 진짜 넓다 넓다 뭐 이런 생각 하시긴 하, 하셨나요?
그럼요. 어, 그렇지, 그렇지.
음.
그러니까 홈런에 대한 욕심을 못 내지. 뭐 예를 들어서 뭐 청주구장이나 저 문학야구장.
음. 문학. 네.
어. 그냥 인천 문학도 굉장히 잘 넘어가.
음.
어, 사직도 잘 넘어가. 어. 근데 그런 구장은 대전 뭐 이런데 마찬가지고 이런 데는 이제 홈런에 대한 의식을 하지.
어, 그렇죠.
어. 근데 이제 잠실 같은 경우는 아예 그 생각이 처음에는 없지.
음.
어. 어차피 뭐 잡아당기지 않는 이상은 참 넘기기 힘든 구장인 건 뭐 다 아니까. 어, 그 구장에 따라서 선수들이 어, 공략법이 조금 바뀌는 거는 분명히 있죠.
네네네. 음.
어, 분명히 있습니다.
맞습니다.
네네네.
네. 어쨌든 이제 홈런 개수가 문제가 아니고 또 이제 LG 트윈스 타선 전체적으로 뭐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뭐 대부분 쉬어갈 타순이 없다는 것이 진짜 달라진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올해 일곱 명 뭐 십 홈런, 두 자릿수 홈런 기록하느냐 마느냐 뭐 요건 사실상 뭐 그냥 숫자에 불과한 거고 뭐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, 어쨌든 엘지가 이 그동안의 팀 컬러와 다르게 이 투수력보다는 또 타력이, 타격력이 또 돋보이는 그런 팀이 됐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음. 엘지 팬들이 아, 일곱 명이 두 자릿수 홈런, 이게 지금 엘지 팬들이 기다리는 걸까? 아니죠.
음.
엘지는 지금 정규 시즌 어떻게 해서든 남아있는 경기 많은 승리 거둬서 에스에스지를 밀어내고 일 등 자리를 하는 거, 그리고 한국 시리즈 우승해서 그, 그 몇 년 그, 그 묵혀있는 그 소, 소, 어, 소주인가 까고 그거 뭐 시계 그거, 그거 배터리 바꾸고 뭐 이런 거 지금 그걸 보고 있는 거지.
음. 아오모리 소주 까는 거. 음. 롤렉스 받고.
뭐 일곱 명이 홈런 치는 게 이게 뭐, 이거는 그냥 그 어, 너 기자 출신, 너도 기자지만 이제 기사거리에서는 정말 재, 맛있는 양념이 되는 거잖아요.
그쵸. 이건 중요한 게 아니죠. 그쵸.
그런 것들이 사실은 그렇죠.
음.
그거 아니고서는 사실은 뭐 이렇게 실제로 일곱 명이 홈런 뭐 열 개 그게 뭐, 뭐 얼마나 중요해.
큰 의미는 없다.
어, 없어.
알겠습니다. 네. 어쨌든 이제 엘지 트윈스가 이 현재 이 위까지 또 치고 올라온 상황인데 과연 이제 에스에스지를 위협할 수 있는 그런 성적을 시즌 끝까지 낼 수 있을지 계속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.